안녕하세요. 뱅크트리 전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신계리에 있는 목천 신도브레뉴 2차 아파트입니다. 2005년도에 사용 승인이 되어서 18년차 되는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24평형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957세대이고요. 15층 중 13층에 해당하는 로얄층입니다. 네, 원금 비용 LTV는 68.4%이고요. 경매시장에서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76.6%입니다. 네, KB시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 KB시세로 일반 평균가는 매매가가 1억 6,600만 원이고요. 하한 평균가는 1억 5,750만 원입니다. 네, 지난달 4월 달에 8층이 1억 6,800만 원에 매매가 되었네요. 네, 전세가는 KB시세 일반 평균가가 1억 4천만 원이고요. 하한 평균가가 1억 3,150만 원입니다. 네, 23년 1월에 13층이 1억 3,500만 원의 전세가 실거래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주님께서 연 19%로 1,200만 원 투자 요청해 주셔서 월평균 이자는 19만 원입니다. 네, 기대출금은 1억 154만 원이 있고요. 1억 154만 원에서 1,200만 원을 추가로 대출이 나가는 경우 1억 1,354만 원 되겠네요. 네. 전세가나 매매가에 비해서 굉장히 안전한 채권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대출금 1억 154만 원은 신한은행에 있고요. 이 차주님은 개인 사업자 하시는 분인데 전자상거래로 화장품을 취급하신다고 하십니다. 2020년도 10월부터 부가세 신고를 하기 시작하셨고요. 그때 3개월 차 부가세 신고분이 175만 8천 원이라고 확인해 주셨습니다. 네, 본물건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15층 중 13층에 해당하는 24평형 아파트이고요. 요청하신 대출금 나가는 경우에 LTV는 68.4%이고 경매시장 최근 6개월 매각가율은 76.6%로 매우 안전한 GPL 채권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순위 대출 최초 신청해 주신 부분이고요. 요청하신 금액은 1,200만 원에 연이자 19%였습니다. 네, 월평균 이자 19만 원 확보 가능하십니다. 네, 이렇게 차주님께 긴급자금 지원해 주실 투자자분을 찾고 있습니다.
네, 지지옥션에서 동일한 충남 천안시 동남구에 있는 아파트들 최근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76.6%로 확인 도와드렸습니다. 네, 현재 네이버에 그 목천 신도 브레뉴 2차 아파트 동일한 평형으로 매매가 1억 6,500만 원에 호가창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실거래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기대출 잔액 1억 154만 원이 있고요. 요청하신 추가 대출 1,200만 원이 대출이 나갈 경우 총 대출 원금은 1억 1,354만 원 되고요. KB시세 일반 평균가는 매매가 1억 6,600만 원이고 최근 실거래가 역시 1억 6,800만 원으로 매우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네, 1,200만 원 대출이 나가는 경우 총 대출 원금 1억 1,354만 원 안내해드렸죠. 네, 전세 같은 경우 KB시세 일반 평균가가 1억 4천만 원 확인되고요. 최근 실거래가는 1억 3,500만 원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전세가와 확인해 보았을 때에도 매우 안전해 보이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LTV 68.4%이고요. 전세가율 83에서 86%로 매우 높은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경매 매각가율은 76.6%로 네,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에도 여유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1,200만 원 도와주시면 연 이율 19%로 월평균 이자 19만 원 확보 가능하십니다. 네, 빠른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